제주 서귀포 구도심 한달살기, 왜 하필 서귀포 구도심이었을까요? 이번 영상은 바다, 시장, 병원, 카페가 모두 걸어서 닿는 동네에 관한 한달살기 체험담 이야기입니다. 애월에서 한 달을 보내고 나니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바다만 예쁜 동네 말고 시장과 병원, 카페까지 한 번에 해결되는 도시에서 한번 살아보고 싶다. 은퇴 이후를 생각하면 차를 몰고 바다를 보러 나가는 삶도 좋지만 현실적으로는 아픈 날 택시 타고 5분, 배고픈 날 슬리퍼 끌고 시장까지 10분, 그 안에 모든 것이 들어있는 동네가 훨씬 편하겠구나, 이런 결론이 났습니다. 그때 떠오른 곳이 바로 서귀포 구도심입니다. 정방폭포, 천지연폭포, 이중섭거리, 서귀포매일올레시장. 이름만 들으면 전형적인 관광지처럼 느껴지지만 조금만 오래 머물러 보면 바다와 시장이 붙어있는 생활 도시라는 것이 느껴집니다. 그래서 이번 이야기는 애월 한달살기 다음 단계, 서귀포 구도심 한달살기 60살 기준 체험형 정보 안내서라고 생각하시고 들으시면 이해가 편하실 겁니다. 먼저 한눈에 서귀포 구도심 한달살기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한 줄로 요약하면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바다, 폭포, 시장, 병원이 20분 안에 모여있는 컴팩트 소도시, 60대 한달살기 실전 연습장. 어떤 분께 어울리는지 말씀드리면, 첫째로 은퇴 전후에 도시형이면서도 바다가 있는 생활을 미리 경험해보고 싶은 50대 부부에게 잘 맞습니다. 둘째로 60대, 70대 1인 여행자 중에서 차가 없어도 버스, 택시, 도보만으로 생활이 가능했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에게 좋습니다. 셋째로 애월이나 제주 시내보다 시장, 병원, 카페 접근성을 더 중요하게 보는 한달살기 초보에서 중급자에게 추천할 수 있습니다. 체감 물가는 어떨까요? 시장과 식당 물가는 관광지답게 살짝 비싼 편입니다. 대신 서귀포 매일올레 시장과 집밥을 적당히 섞으면 충분히 조절할 수 있습니다. 카페는 애월보다 조금 저렴하게 느껴지는 곳도 있고, 관광객보다는 동네 사람들이 오는 로컬 찻집은 서울보다 싸다고 느껴지는 곳도 있습니다. 교통 편의성을 한 줄로 말하면 제주공항에서 서귀포까지 직행 리무진 버스로 1시간에서 1시간 20분, 요금은 대략 2,000원에서 5,000원 선, 구도심 안에서는 버스, 택시, 도보만으로도 생활이 가능한 도시입니다. 의료 접근성은 매우 좋은 편입니다. 서귀포의료원, 서귀포열린병원처럼 종합병원이 구도심 안에 있고 응급실도 24시간 운영합니다.
동홍동, 서홍동 일대에는 내과, 정형외과, 치과, 한의원, 약국이 밀집해 있어서 아프면 바로 갈 수 있는 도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서귀포라는 도시의 기본 정보를 간단히 짚어보겠습니다. 서귀포는 제주도 남쪽 해안, 한라산 남쪽 사면 아래로 펼쳐진 도시입니다. 인구는 약 18만에서 19만 명 정도로 제주에서 제주시 다음 가는 제2의 도시입니다. 도시의 성격은 관광도시와 생활도시가 겹쳐있는 구조입니다. 해안가와 폭포, 정방동과 천지동 일대는 관광객이 몰리는 구역이고 동홍동, 서홍동, 법환동 안쪽은 아파트와 주택가, 학교와 병원, 마트가 모여있는 생활권입니다. 도시 전체를 천천히 걸어보면 바다 절벽과 폭포, 월드컵 경기장, 아파트 단지, 재래시장, 카페가 걸어서 10분에서 30분 사이에 줄줄이 이어지는 느낌입니다. 날씨를 계절별로 보면 서귀포는 난류의 영향을 많이 받는 온난한 해양성 기후입니다. 연평균 기온은 약 14도에서 17도 정도로 비교적 따뜻한 편입니다. 봄 3월에서 5월은 낮 기온이 15도에서 20도 전후이고 꽃과 초록이 한꺼번에 올라오는 시기입니다. 비바람이 조금 있지만 걷기 좋은 날이 많아서 폭포와 시장, 바닷길 산책을 함께 즐기기에 좋습니다. 여름 6월에서 8월은 최고 기온이 28도에서 30도 정도까지 올라가고 습도도 높으며 장마와 태풍이 지나는 시기입니다. 대신 천지연폭포, 정방폭포 같은 물가가 많아서 더운 낮에는 물가 근처 산책과 카페, 피신을 반복하는 식으로 지내기 좋습니다. 가을 9월에서 11월은 평균 낮 기온이 20도에서 26도 정도였다가 11월로 갈수록 선선해집니다. 관광객은 조금 줄지만 날씨는 아주 좋아서 한 달 살기를 계획한다면 1순위로 꼽을 수 있는 계절입니다. 겨울 12월에서 2월은 최저 기온이 3도에서 6도 정도로 서울보다는 훨씬 온화합니다. 다만 바람과 비가 잦아 체감 온도는 생각보다 쌀쌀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대신 눈이 많이 쌓이지는 않기 때문에 미끄러질까 걱정되는 분이라면 오히려 서울 겨울보다 나을 수도 있습니다. 이제 시니어 기준으로 서귀포 한 달 살기 적합도를 점수로 매겨보겠습니다. 상, 중상, 중, 하 4단계로 나눠보겠습니다. 교통 편의성은 상입니다. 공항 리무진 버스, 예를 들어 600번, 800번 같은 노선이 제주공항에서 서귀포 칼호텔, 서귀포항 인근까지 환승 없이 직행합니다. 구도심 내부는 시내버스 노선이 촘촘하게 깔려있고 택시도 잘 잡히는 편입니다.
병원과 약국 접근성도 상입니다. 서귀포의료원과 서귀포열린병원 같은 종합병원에 24시간 응급실이 있고, 동홍동과 서홍동 일대에는 내과, 정형외과, 치과, 한의원, 약국이 골고루 모여 있습니다. 걷기 좋은 동네인지에 대해서는 중상 정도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천지연폭포와 정방폭포 산책로, 서귀포항과 자구리 해변 둘레길, 이중섭거리 등 평지와 완만한 경사가 섞인 코스가 많습니다. 다만 언덕과 계단이 있는 골목도 적지 않아서 숙소 위치에 따라 체감 난이도가 달라집니다. 무릎이 아주 좋지 않은 분이라면 언덕이 적은 구역을 골라야 편합니다. 치안과 야간 분위기는 상 정도입니다. 관광지가 맞기는 하지만 유흥가 규모는 그리 크지 않고 주민이 많이 사는 생활권이기 때문에 밤에도 비교적 안정적으로 느껴집니다. 기본적인 주의만 지킨다면 큰 불안 없이 지낼 수 있습니다. 소음, 공사, 관광객 수준은 중 정도입니다. 폭포 주변, 이중섭거리, 항구, 시장 인근은 주말과 성수기에는 꽤 붐비고 차량 소음, 공사 소리가 섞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한 블록만 안쪽으로 들어가면 주택가가 나오고 그 안쪽은 꽤 조용한 곳이 많습니다. 종합해서 한 줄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차 없이도 충분히 살 수 있는 컴팩트 도시이고 병원과 시장, 바다가 모두 가까이 있는 구조라서 시니어 한 달 살기 적합도는 숙소 위치만 잘 고르면 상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서울과 수도권에서 서귀포 구도심까지 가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비행기를 탑니다. 김포에서 제주까지는 하루에 수십 편의 항공편이 있고 비행시간은 약 1시간입니다. 공항 수속과 수화물 찾는 시간을 포함해도 1시간 30분 안쪽에 도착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주공항에서 서귀포 구도심으로는 리무진과 일반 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600번, 800번 같은 노선을 이용하면 소요시간은 약 1시간에서 1시간 20분, 요금은 대략 2,000원에서 5,000원 사이입니다. 종점은 서귀포항, 서귀포 칼호텔, 월드컵 경기장 등이라 숙소 위치와 가장 가까운 정류장을 기준으로 노선을 고르면 됩니다. 택시를 이용하면 시간은 약 55분에서 1시간 정도 걸리고 요금은 대략 5만원에서 6만 5천원 선으로 안내됩니다. 첫날에 짐이 많고 길이 낯설다면 공항에서 리무진 버스를 타고 숙소 근처 정류장까지 간 뒤 남은 거리를 택시로 이동하는 조합이 가장 무난한 방법입니다. 서귀포 구도심 안에서의 이동은 시내버스, 택시, 도보가 기본입니다.
월드컵 경기장, 이마트 같은 대형마트, 병원, 구도심, 외곽 카페거리까지 대부분 버스로 이동할 수 있고, 은퇴자나 여행자 입장에서는 시간 여유만 있다면 굳이 차가 없어도 된다는 느낌입니다. 택시는 호출앱이나 길거리에서 모두 잘 잡히고 이동거리 자체가 길지 않아 요금 부담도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구도심은 반경 1km에서 2km 안에 시장, 항구, 카페, 폭포, 병원이 모여 있어서 하루에 5,000보 이상은 저절로 걷게 되는 구조입니다. 섬 전체를 돌아보고 싶은 계획이 있다면 렌터카를 빌리면 좋지만 서귀포 구도심 한 달 살기만 놓고 보면 렌터카는 필수는 아닙니다. 숙소 선택은 동네별 특징을 잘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천지연폭포, 이중섭거리, 서귀포항 인근은 장점과 단점이 뚜렷합니다. 장점은 바다와 폭포, 카페와 식당, 시장까지 도보 10분에서 20분 안에 갈 수 있다는 점입니다. 단점은 관광객과 차량 소음이 있고 주말 밤에는 약간 번잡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한 달 살기라면 메인 거리 바로 앞보다는 한 블록 안쪽 주택가 골목을 추천합니다. 동홍동과 서홍동 주택가는 병원, 약국, 마트, 학교, 버스 정류장이 가까운 생활형 동네입니다. 바다뷰는 없지만 대신 조용하고 실제 거주 느낌이 강해 정말 여기 살아보는 기분을 느끼기에 좋습니다. 월드컵 경기장과 법환동 주변은 아파트와 편의시설, 대형마트 접근성이 좋습니다. 다만 바다와 구도심까지는 버스나 택시를 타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숙소 타입으로는 풀옵션 원룸이나 투룸, 에어비앤비가 가장 무난합니다. 장기 할인을 제공하는 곳이 많고 주방, 세탁기, 와이파이가 갖춰져 있어 진짜 살아본다는 느낌을 주기에 좋습니다. 레지던스형 호텔이나 콘도는 청소와 침구 관리를 숙소에서 해주고 조식을 주는 곳도 있어 편하지만 숙박비가 올라가는 만큼 비수기와 장기 할인 여부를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게스트하우스는 가격이 저렴하지만 공용 샤워실과 소음, 프라이버시 문제 때문에 60대 이상에게는 피곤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시니어 관점에서 숙소를 고를 때는 몇 가지를 꼭 확인해야 합니다. 첫째, 엘리베이터가 있는지입니다. 3층이면 괜찮겠지 하고 올라갔다가 한 달 내내 계단을 오르내리다 보면 무릎에 꽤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둘째, 언덕과 계단 여부입니다. 서귀포는 생각보다 언덕이 많은 도시입니다. 로드뷰나 지도에서 지형을 간단히라도 확인해보면 도움이 됩니다. 셋째, 주변 소음입니다. 술집과 노래방, 큰 도로와 너무 가까우면 밤에도 소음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넷째, 편의시설까지의 거리입니다.
편의점, 마트, 약국까지 도보 5분에서 10분 이내면 비 오는 날이나 몸 컨디션이 좋지 않을 때도 마음이 든든합니다. 이제 실제 한 달 살기 생활비 예산을 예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비수기 기준, 대략적인 체감 금액입니다. 먼저 1인 기준입니다. 숙박비는 원룸이나 에어비앤비 기준으로 한 달에 70만원에서 110만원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 식비는 집밥 위주의 시장 장보기를 섞으면 30만원에서 40만원 정도, 외식과 시장 먹거리를 합쳐 10만원에서 20만원 정도로 잡을 수 있습니다. 교통비는 버스를 위주로 이용하고 택시는 가끔 탄다고 했을 때 한 달에 5만원에서 10만원 정도입니다. 카페와 문화비, 예를 들어 카페, 작은 전시, 소규모 체험 등을 포함해 10만원에서 20만원 정도, 약과 병원, 기타 잡비를 5만원에서 10만원 정도로 보면 총합은 약 130만원에서 190만원 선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부부 2인 기준으로 보면 숙박비는 투룸이나 넓은 원룸 기준으로 90만원에서 140만원, 식비는 70만원에서 90만원 정도, 교통비는 렌터카를 이용하면 40만원에서 60만원 정도, 버스 위주로 다니면 10만원에서 20만원 정도, 카페와 문화비는 20만원에서 30만원, 기타 지출은 10만원에서 20만원 정도를 잡아서 전체 합계는 대략 190만원에서 260만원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 서울에서 한 달 살 때와 비교하면 월세와 관리비 대신 숙박비가 나가고 외식과 카페 이용을 어느 정도 조절하면 전체 지출은 서울에서 살 때와 비슷하거나 약간 더 쓰는 정도라는 느낌이었습니다. 장보기와 시장, 마트, 카페 이야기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서귀포 매일올레 시장은 과일, 회, 튀김, 빵, 반찬, 건어물까지 골고루 살 수 있는 곳입니다. 저녁 산책 삼아 구경 가도 좋고 집에서 먹을 반찬과 과일을 사오는 데에도 아주 좋습니다. 동네 슈퍼와 편의점은 구도심 골목마다 있어 생수, 두부, 달걀, 빵 같은 기본 식료품은 언제든지 쉽게 살 수 있습니다. 월드컵 경기장 인근에는 이마트 같은 대형마트가 있어서 한 달에 한두 번쯤 버스나 택시를 타고 가서 생수, 휴지, 세제처럼 무겁고 부피 큰 물건을 한 번에 사오면 생활이 훨씬 편해집니다. 카페와 찻집은 관광객이 많은 이중섭거리와 해안 카페도 좋지만 한 달 살기라면 조용한 로컬 카페를 한두 곳 정도 정해 단골처럼 다니는 것을 추천합니다. 시장과 버스터미널에서 도보 10분 안쪽, 창밖으로 바다나 골목이 보이고 노인 손님도 편하게 앉아있을 수 있는 넓은 테이블이 있는 곳이라면 더 좋습니다. 그런 카페에서 하루 한 번, 1시간에서 2시간 정도 책을 읽거나 일기를 쓰는 시간은 서귀포 한 달 살기를 훨씬 깊게 만들어줍니다.
의료시설과 응급상황 대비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서귀포의료원은 공공종합병원으로 내과, 외과, 정형외과, 응급의료센터를 운영하고 있고 서귀포열린병원 같은 병원도 24시간 진료가 가능한 곳으로 안내됩니다. 구도심 일대에는 내과, 정형외과, 치과, 한의원, 약국이 골고루 분포해 있어서 일상적인 건강 문제는 대부분 서귀포 안에서 해결이 가능합니다. 한 달 살기를 준비하면서는 숙소 계약 후에 가장 가까운 내과, 정형외과, 치과, 약국 위치를 지도에 저장해두면 좋습니다. 고혈압이나 당뇨 같은 만성질환이 있다면 최소 2달 분량의 약을 넉넉히 가져오는 것이 좋고, 여행자 보험이나 실손보험이 제주 지역에서도 잘 적용되는지 미리 확인해두면 한결 마음이 편해집니다. 이제 걷기 좋은 길과 가벼운 운동 루틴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추천 산책 코스로는 천지연폭포 산책로가 있습니다. 입구에서 폭포까지 완만한 길에 계단이 조금 섞여 있고 천천히 다녀와도 1시간 안쪽이면 충분합니다. 정방폭포는 바다로 떨어지는 독특한 폭포라 보는 재미가 있고 주변 해안 산책로를 함께 돌면 1시간에서 2시간 정도 산책 코스를 만들 수 있습니다. 서귀포항과 자구리 해변 둘레길은 항구와 바위, 해안, 산책로가 이어져 있어 새벽이나 해 질 무렵 산책에 잘 어울립니다. 아침 루틴 예시를 들면 아침 7시 30분쯤 일어나 간단히 스트레칭을 하고 8시부터 8시 40분까지 서귀포항과 자구리 해변을 왕복으로 걷습니다. 9시에 숙소로 돌아와 집밥으로 간단한 아침을 먹는 식입니다. 저녁 루틴으로는 해질 무렵 천지연폭포 주변 산책로를 30분 정도 걷고 돌아오는 길에 시장이나 슈퍼에 들러 장을 보는 코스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관광과 체험 코스는 너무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계획하는 것이 좋습니다. 반나절 코스로는 천지연폭포와 이중섭거리 카페 조합이 좋습니다. 오전에는 천지연폭포를 천천히 둘러보고 오후에는 이중섭거리의 조용한 카페에서 차를 마시며 쉬는 식입니다. 또 다른 반나절 코스로는 정방폭포 구경 후 서귀포 매일올레시장을 둘러보며 점심과 간단한 장보기를 함께 해결하는 방법도 좋습니다. 하루 코스 예시로는 서귀포 구도심만 집중해서 도는 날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오전에는 서귀포항과 자구리 해변 산책, 점심은 서귀포 매일올레시장에서 해결하고 오후에는 천지연 폭포나 정방폭포 중 한 곳을 선택해서 둘러본 뒤 저녁에는 카페에서 쉬거나 숙소에서 조용히 시간을 보내는 패턴입니다. 또 다른 하루 코스로는 월드컵 경기장과 외곽 카페, 대형마트를 묶는 방법도 있습니다.
오전에 버스를 타고 월드컵 경기장 주변을 산책하고 오후에는 근처 외곽 카페를 한 곳 들렀다가 돌아오기 전에 이마트 같은 대형마트에서 한 달 살기 동안 쓸 무거운 물건들을 사오는 날로 잡으면 됩니다. 시니어 관점에서 장점과 단점을 솔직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좋았던 점 세 가지를 먼저 말씀드리면, 첫째, 시장과 바다, 병원이 한 도시 안에 다 있다는 점입니다. 비 오는 날은 바다 대신 시장과 카페, 박물관 같은 실내 대안 동선이 많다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둘째, 언덕이 조금 있기는 하지만 그 덕분에 걷기를 생활 속에 자연스럽게 넣을 수 있는 구조입니다. 셋째, 차 없이도 도시형 바닷가 생활을 경험해 볼 수 있다는 점입니다. 힘들었던 점 세 가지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언덕과 계단이 많은 골목입니다. 무릎이 많이 안 좋은 분이라면 숙소 위치를 정말 신중하게 고르셔야 합니다. 둘째, 태풍과 장마철에는 비와 바람이 강해서 며칠씩 집 안에만 있게 되는 날도 생깁니다. 셋째, 주말과 성수기에 시장과 폭포 주변은 붐비기 때문에 완전히 조용한 산골만을 원하는 분에게는 조금 피곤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이런 분께 서귀포 구도심 한 달 살기를 추천할 수 있습니다. 하루 30분에서 1시간 정도 걷는 것은 괜찮은 50대에서 70대 시장 구경과 동네 카페, 작은 식당 탐방을 좋아하는 분, 차 없이도 살 수 있는 바닷가 도시를 경험해 보고 싶은 분입니다. 반대로 이런 분께는 다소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언덕과 계단이 너무 힘든 분, 극도로 조용한 산골 생활만을 원하는 분, 응급 상황에서 5분 이내에 대형 병원 도착이 꼭 필요한 중증 심장이나 호흡기 질환이 있는 분 등입니다. 준비물과 체크리스트도 간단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옷과 신발은 계절에 맞는 옷과 바람막이, 점퍼, 오래 걷기 좋은 운동화 한 켤레, 슬리퍼 한 켤레 정도를 기본으로 말 수 있고, 약과 건강용품으로는 평소 복용하는 약 2달 분량, 소화제, 해열제, 파스, 밴드, 소독약, 필요하다면 무릎과 허리 보호대, 간단한 혈압계를 챙기면 좋습니다. 전자기기는 휴대전화와 노트북, 충전기, 멀티탭 정도면 충분합니다. 계약과 보험, 비상연락망으로는 숙소 환불 규정과 관리비 포함 여부, 여행자 보험과 실손보험의 보장 범위, 가까운 병원과 약국의 주소와 전화번호, 가족과 지인 연락처를 정리해두면 안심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실제 한 달 살기 루틴 예시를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혼자 사는 60대 기준 평일 루틴은 아침 7시 30분 기상 후 스트레칭, 8시에 서귀포항과 자구리 해변을 30분 정도 산책, 9시에 집밥으로 아침 식사, 10시부터 12시까지는 카페에서 책을 읽거나 글을 쓰고, 12시에서 1시까지는 시장이나 동네 식당에서 점심 2시에서 4시는 장보기와 집안일, 5시에서 6시는 짧은 산책, 7시 이후에는 저녁 식사와 텔레비전 시청, 일기 쓰기 정도로 구성할 수 있습니다. 주말에는 토요일에 정방폭포와 천지연폭포, 이중섭거리를 묶어 다녀오고, 일요일에는 숙소 주변에서 쉬면서 다음 주 갈 곳과 먹을 것을 간단히 계획하는 식으로 보낼 수 있습니다. 부부 루틴은 비슷하지만 역할 분담이 생깁니다. 오전에는 함께 산책을 하고 카페에서 차 한잔을 나누고, 점심 이후에는 한 사람은 장을 보고 요리를 하고 다른 한 사람은 청소와 빨래를 맡습니다. 오후에는 각자 쉬는 시간으로 한 사람은 낮잠, 다른 한 사람은 독서를 하는 식입니다. 저녁에는 바다가 보이는 곳까지 드라이브를 나가거나 가볍게 산책을 하며 하루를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한 달이 지나갈 즈음 서귀포 구도심을 떠올리면 제 머릿속에는 이런 문장이 남습니다. 서귀포 구도심은 바다를 보러 가는 삶에서 시장과 병원, 카페와 함께 바다 곁에서 사는 삶으로 한 걸음 더 들어가고 싶은 50대에서 70대에게 어울리는 도시다. 다시 간다면 언덕이 완만한 동홍동이나 서홍동 쪽 로드뷰를 꼼꼼히 보고 시장과 병원, 버스 정류장이 도보 10분 안쪽이고 밤에는 조용한 골목, 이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숙소를 고를 것 같습니다. 이 도시는 바다와 시장, 병원이 모두 가까운 도시에 한번 살아보고 싶은 50대에서 70대, 그리고 차 없이도 살 수 있는 제주 남쪽 도시를 경험해보고 싶은 분들께 특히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 이야기는 강원도 속초 구도심 한 달 살기입니다. 바다와 항구, 시장이라는 구조는 서귀포와 비슷하지만 도시의 온도와 사람들의 표정은 또 다릅니다. 제주와는 또 다른 동네의 공기와 이야기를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이 내용에 공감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다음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더 좋은 여행지 찾기 굿뉴스 GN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